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 제가 아, 마지나타라는 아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멋있죠? 네, 수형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어, 요 마지나타는 제가 지난 겨울에 이제 유튜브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이제 영상에 한번 올렸던 아이예요. 그런데 이제 그동안 또 겨울에 조금 컸고 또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인사를 다시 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는 이제 꽃말이 장구한 행운이라는 꽃말을 가졌네요. 이 행운이라는 꽃말을 가진 아이들이 많아요. 식물에는. 네, 아주 좋죠. 행운이라는 말이 있으면. 그리고 이제 여기 아프리카 마, 마다가스카르 요런 쪽이 자생지라고 해요. 이제 그런 쪽에서 한 오십여 종이 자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제 백합과 식물이고요. 드라세나과 아이들이 이제 보면은 다들 수형이 굉장히 이뻐요. 어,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행운목이나 뭐 빅토리아, 마상기아나, 보통 마상이라고 하는 그런 애들도 다 이제 요 드라세나과고요. 또 저기 잘 아시죠? 저 개운죽, 대나무처럼 생긴 그 개운죽도 이과고, 또 저희가 먼저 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콤팩타, 이런 아이들이 다 요 드라세나과에 있습니다. 요 드라세나과 아이들이 항상 너무 이쁘고 또 환경 적응력도 굉장히 뛰어난 아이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또 더, 더 얘는 키우기가 쉽고 또 자태도 우아하고 아주 그래서 많이 집들이 선물 뭐 이런데 개업 선물 이런 데로 선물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죠. 어, 요게 이제 포름알데히드 성분이나 뭐 그런 거를 많이 제거를 해준다니까 그 시, 어, 실내 공, 공기 정화 식물, 나사에서 정한 실내 공기 정화 식물 십칠 위에 링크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얘가 열대식물이라서 추위에는 좀 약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어, 겨울에는 실내로 좀 들여 놓으셔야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베란다에 안 내놓고 아예 그냥 거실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있습니다. 이는 뭐 그렇게 특별하게 많은 일사, 일조량을 바-, 원하지도 않고요. 이제 실내에서 그, 그 뭐야, 우리 그 불, 저 형광등 불, <laughs> 그 불만 가지고도 충분히 살 수가 있는 아이입니다. 어, 통풍은 이제 잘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저기 거실, 거실에서 기르시면은 딱 맞아요. 이제 물 주실 때나 뭐 좀 베란다에 데려 나오셔서 흠뻑 물을 주시고요. 얘가 과습은 안 되는 거 아시죠? 과습은 뭐 어느 식물이나 다 안 됩니다. 어, 기르기가 쉬워서 그 여러분들 아시는 그 스킨답서스, 그 아이도 그렇게 기르기가 쉬워도 걔도 과습하면 그냥 가는 거 아니에요. 모든 식물들이 이 과습하면은 당해낼 재간이 없어요. 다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습만 피해 주시고, 이제 열대식물이기 때문에 이 공중습도를 유지를 시켜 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분무를 많이 해주시고요, 잎에. 그리고 그 가끔 이렇게 물을 흠뻑흠뻑 주실 때는 가끔 이렇게 베란다에 데리고 나오셔서 제자리에서 그냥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은 이제 가끔 베란다에 데리고 나오셔서 물을 흠뻑 주실 때 잎도 이렇게 좀 샤워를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물은 이제 손가락 두 마디가 좀 말랐을 정도 어, 물 주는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여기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손가락을 한 두 마디 정도 이렇게 흙에다가 이렇게 넣어 보세요. 이렇게 흙에다가 이렇게 넣어 보시면 이렇게 두 마디 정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꺼내 보세요. 지금 두 마디 넣었는데, 아유, 손가락 두 마디 넣었는데 지금 여기 한 마디 정도 흙이 묻어 나왔죠. 여기 한 마디 정도는 말라 있고 지금 여기 한 마디만 어, 묻어 나온, 묻어 나오는 건 여기 아직 물이 요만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제 조금 더 있다가, 조금 더 있다 주셔도 될 거예요. 얘는. 어, 과습 아니고 건조에는 그래도 조금 강한, 강한 아이인 것 같아요. 과습보다는 건조가 더 강하니까 차라리 그냥, 어, 손가락 넣어 보셔서 그렇게 하시고, 또 아니면은 젓가락을 찔러서 이렇게 넣어 보세요. 젓가락 한, 나무 젓가락 한 반쯤 찔러 넣어 보셔가지고 그 나무 젓가락에도 이제 물이 안 묻어 나오면은 그때 이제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반음지 식물이니까 또 이 실내에서 기르셔야 되고, 직사광선을 보여, 보여주시면, 아유, 직사광선을 보여주시면 이제 여기 잎이 다 타버리겠죠. 그런데 또 얘가 이제 잎이 이렇게 잎 끝이 요런 이제 이렇게 길쭉길쭉하고 요런 잎 뾰족한 식물들은 요 끝이 이렇게 조금씩 말라요. 조금씩 마르는 거는 그냥 두셔도 되고요. 근데 요게 이렇게 조금씩 마르는 요런 거보다 조금 조금씩 더 말라 들어간다. 그러면은 여러분 그거는 뭐겠어요? 여러분 쉽게 생각하시기는 그거 물이 부족한가 이렇게 생각하시기 쉽죠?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잎이 이렇게 자꾸 자꾸 이렇게 말라 들어가면 그거는 과습이에요. 진짜 음, 대부분의 이, 이 키우시는 분들이 잎이 말라 들어가면 물이 부족한 줄 알고 물을 자꾸 주세요. 정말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 물을 자꾸 주시다 보면 얘는 그냥 진짜 구제불능에 이제 회생불가가 됩니다. 그냥 보내는 수가 있죠. 그러니까는 그럴 때는 좀 물을 중지를 하시고 좀 기다리셔야 돼요. 얘가 마를 때까지. 그런데 그 마를 때까지 기다리시는데도 얘가 계속 안 되면, 그거 이제 너무 심한 경우가 되면 아예 얘를 뽑아 보세요. 뽑아봐서 뿌리가 너무 심하게 뭐 완전 썩어가지고 못 쓰게 됐다 하면은 가지치기를 하-, 해버리세요. 줄기를 잘라서 이제 그거를 이제 물꽂이를 하시면 이제 그 가지에서 뿌리가 나죠. 이제 그게 번식 방법이 되는 거예요. 요 아이도 지금 보면 여기 번식을 가지치기를 해서 여기 번식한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가지치기 한 자리 있죠. 네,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서, 어, 잘라 놓으면은 여기 옆에 있는 애, 얘는 이제 여기서 네. 아유, 음, 여기 한 군데 여기 가지치기 했더니 두 가지가 나왔죠? 네, 가지치기를 하면은 이제 여기 모체에서도 이제 두 가지로 나오고 또 가지치기에서 그 아이도 또, 또 새로운 개체로 또 탄생을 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한 두 달쯤 기다리시면 뿌리가 나옵니다. 또 겨울에는 웬만하면 하시지 말고요. 가지치기는 저기 웬만하면 봄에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요게 수경재배도 가능한 아이입니다. 이 드라세나과 아이들이 수경재배가 다 가, 가능해요. 근데 수경재배를 했어요. 해가지고 이제 물꽂이를 이렇게, 아, 물에다가 수경재배를 하잖아요. 근데 물을 갈아 주셨어요. 근데 물을 열심히 갈아 줬는데 잎이 또 이렇게 갈변이 돼 버립니다. 그건 또 왜 그럴까요? 물에서 자라는데 뭐 과습도 아닐 테고 도대체 걔는 왜 그럴까요? 하면은 그거는 이제 물 온도가 안 맞아서 그렇습니다. 이게 이 보통 겨울에는, 특히 겨울에는 이 물을 주실 때 이제 저명과수 말고 뭐 모든, 아, 저명과수도 그렇고 모든 물을 주실 때 이제 온도를, 물을 받아놨다가 미지근하게 실내 온도를 맞춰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제 물을 주시는데, 물론 저는 이제 여름에는 그냥 줍니다. 겨울에, 겨울에는 좀 물 좀 미지근해서 해주지만, 그런데 그 수경재배하는 식물들은 그게 더 예민해요. 얘들은 이제 흙에서 사니까 흙에서 좀 약간 요렇게 좀 컨트롤을 해주는 그런 것도 있나 봐요. 그런데 이제 걔는 바로 물에 뿌리가 닿고 사니까 굉장히 예민해요. 그래서 어, 갈아주는 물이 너무 차가운 물, 금방 받은 차가운 물로 갈아주면 얘가 이제 이렇게 노랗게 또 갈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경재배 하는, 하실 때에는 항상 진짜 꼭 필히 물을 받아 놓으셨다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아, 물론 뭐 그냥 해주시는 분들도 뭐 수돗물, 요새 날 뜨거울 때는 수돗물도 막 미지근하니까 그러니까 뭐 그냥 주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그렇게 주셔도 뭐 다, 다 그렇게 백 퍼센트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간혹 이제 그럴 경우에 물 갈아줬는데 잎이 갈변이 될 때는 이제 그렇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얘가 병충해도 있어요. 근데 병충해가 뭐 응애도 있고 깍지벌레도 끼고 그런다고 하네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어, 친환경 세제 그런 걸 좀 뿌려주셔서 하시고, 또 미리미리 지금 요맘때쯤 미리미리 여기다가 식초, 식초물 약하게 타셔, 타셔가지고 이렇게 분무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분무 자주 해주셔야 돼요. 예, 공증습도 좋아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제 분무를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 어, 실내에서 놓고 기르시니까 굳이 뭐 베란다로 안 데려 나오셔도 실내 한쪽에서 계속 있습니다. 얘는 뭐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햇빛 보고 따라가죠, 잎이. 근데 얘는 수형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된 아이라서 뭐 햇빛 보고 따라가지도 않고, 그래도 이제 가끔씩은 요렇게 화분을 요렇게 좀 이렇게 돌려주시는 것도 이제 그것도 하나의 팁이 되겠습니다.
어, 가지치기에서 물꽂이를 해서 이제 요게 음, 많이 번식도 좀 많이 신경을 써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삼 년마다 한 번씩 이제 분갈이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꼭 분갈이를 안 해주셔도 한 이 년에 한 번쯤은 저번에 제가 어, 흙갈이 하는 거 한번 보여드렸죠. 스파티필름 그것처럼 흙을 갈아주세요. 영양제도 물론 주시기는 하지만 키우시는 동안에 음, 한 이 년에 한 번쯤은 이제 뭐 얘가 화분이 꽉 차가지고 화분이 적다 그러면 이제 화분까지 갈아주시지만 이제 꺼내 봤을 때 음, 화분은 크기가 적당하다 싶으면 이제 새 흙으로 이렇게 갈아주시면 음, 영양제를 주시는 것도 좋지만 새 흙에서 나오는 그 영양분이 얘 생육에는 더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이 년에 한 번쯤은 요 흙 상태를 봐주세요. 그러니까 흙갈이를 해주시고 뿌리가 꽉 차서 그러면은 이제 화분도 좀 큰 화분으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 <laughs> 오늘 제가 또 이것도 두서없이 또 말씀을 막 드리네요. 요새는 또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길러보세요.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리고 또 저기, 어, 여기 마지나타하고 드라코하고 좀 구분 잘 하시고요. <laughs> 많이 헷갈리니까. 네, 오늘도 이렇게 저번에 보여드렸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오늘이 더 상세한 설명이 됐을 거예요. 저번 겨울보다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 마지나타 많이 예뻐해 주시고요. 보시면 여름에는 굉장히 수형이 시원하고 멋있는 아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여름에 데려다 길러보세요. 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